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을 말하냐가 중요해요. 자, 플레이 됐죠? 이제부터 이제 녹화 시작하면 돼요. 아, 쉬워요, 참. 저쪽에다 놓을까요? 얘기하다 보면 녹화할 수 있으니까 가방을 고정시켜요. 가방이 아니라 안에 이게 있구나. 여기다가 여기가 고무집이 아니라서 이렇게 놓고 어떻게 촬영하면 돼요. 자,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촬영을 할게요. 지금 플레이부터 돌아가고 있어요. 잘 보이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여기 누가 개가 똥을 싸버렸네. 아따. 어떤 개놈 새끼 여기다 똥을 싸고 지랄이야 이거. 똥을 쌌으면 치웠다 아니요. <laughs> 새까만 새끼들. 그래요. 어우, 눈뽕 맞았어, 눈뽕. 가끔가다 이렇게 쓰고 막 눈뽕을 아, 레이저 비슷한 거 눈에다 비춰봐. 지저대. 금방 불빛 들어왔죠? 눈뽕 맞았어. 저기 눈뽕 맞았으니까 이제 찔리니까 가만히 있네. 자, 강의 시작합니다. 자, 어디까지 했죠, 아까? 네, 지금 촬영을, 지금 카메라에서 채널을 깜빡, 합방 채널. 제 채널인데, 다 제 채널인데 어떻게 해요? 워터파이어 채널 카메라. 그리고 저기에는 어떻게 돼요? 장원 블로그 채널 어떻게 해요? 지금 합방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다 제 채널인데 합방이에요. 동시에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 이건 블로그 쪽 성향이고 이건 어떻게 해요? 강의 컨텐츠 성향. 자, 아까 어디까지겠죠? 아, 그 저기 시족간에 시집을 가가지고 이렇게 잔다. 그죠? 자, 그러면 예전에 이게 제가 한 다큐멘터리 본 한 이야기를 할게요. 예전에 아프리카에 보니까 이제 저기 그 저기 뭐냐 유럽의 백인 기자가 이제 백인 저기 다큐멘터리 감독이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 근데 뭘 촬영하러 갔냐면 좀 약간 저기 아프리카의 저기 뭐냐 굉장히 독특한 성 문화에 대해서 촬영하는 내용이에요. 한번 찾아보면 있을 거야. 근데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 부족이 다 있어. 여러 부족이 있는데 1년인가 몇 년인가 하여튼 주기적으로 한 번씩 여러 부족이 한 곳에 모여서 어떻게 축제를 벌려요. 그러니까 축제를 벌려요. 막 춤도 추고 막 해요. 근데 이 축제 기간에는 어떻게 돼요? 여러 부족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냥 저기 막 저기 좀 저기 자기가 원하는 다른 부족의 이성하고 어떻게 해요? 섹스를 해요.
그런 저기 아프리카의 어느 지역의 독특한 성 문화에 대해서 촬영을 갔어요. 근데 그 하는 것까지는 안, 그 저기 나오지는 않고, 이제 그 축제하는 그건 장면 나와요. 그리고 이게 눈이 맞으면 이게 저기, 이게 저기, 다른 데 이게 둘이 있는데 오붓한 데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사랑을 나눠요. 그런 축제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부족이 나중에 부족 국가로 발돋움할 때 일어난 현상이에요. 자, 부족하고 국가라는 게 이게 이제 올라가요. 그럼 부족도 아니고 국가도 아니고 중간적인 그 사회가 있어요. 이걸 일명 부족 국가라고 해요. 국가도 아니고 부족도 아니고, 부족치고는 굉장히 커. 근데 국가치고는 너무 작어. 자, 이걸 갖다 부족 국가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 그게 그 당시에 이제 촬영한 게 아프리카에서 부족사에서 부족 국가로 발돋움한 단계를 다큐멘터리로 이제 어떻게 해요? 유럽의 하여튼 저기 백인 감독, 그 다큐멘터리 감독이 그걸 촬영을 간 거야. 그러면 한 저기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부족들이 있어요. 여러 부족들이 한 한 곳에 모여요. 그리고 어떻게 축제를 열어요. 부족민들. 축제를 해갖고 놀고 마시고 하고 어떻게 춤을 추고 같이 막 다른 부족, 평상시에 같으면 자기네 부족 사람들과 춤추고 이렇게 이게 저기 사랑을 나누는데, 이제 이때는 어떻게 돼요? 다른 부족 사람들하고 이제 어떻게 사랑을 나누는 거죠. 보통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요. 그 여러 부족에서 어떻게 한 곳에 모여서 축제를 열어요. 잔치를 열어요. 그리고 춤도 추고 이제 그러다가 눈이 맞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나이트클럽 가다가 눈 맞으면 one night 하잖아. 똑같아. <laughs> 자, 그런 개념이다. 자, 여러분들 나이트클럽 가지고 저기 처음 본 사람하고 춤추다가 부비부비 하다가 눈 맞으면 그날 그냥 one night 하잖아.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 부족끼리 이렇게 이성들이 모여가지고 막 잔치를 열다가 눈이 이제 자기하고 호감이 가는 이성하고 눈이 마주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손을 잡고 이제 약간 저기 약간 저기 조용한 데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해요. 자, 그러다 보면, 그렇게 하다 보면 여성들이 거기서 임신을 많이 하고 아기를 낳겠죠. 그럼 다른 부족 아이를 낳게 되겠죠. 너무 당연하죠. 자, 이게 이 축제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부족에서 부족 국가로 넘어갈 때 이게 저기 생기는 현상이에요. 일종의 의식이에요.
좀 약간 정치적인 의식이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뚜렷하게 나타나는 게 일본 같은 경우에 자료가 많아요. 역사가 짧기 때문에. 자, 예전에 아프리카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큐멘터리 그 저기 유럽의 백인 감독이 가서 이제 한 거야. 아니 왜 저기 일부 왜 자기 부인을 하고만 해야지 왜 자기 부인을 놔두고 이제 저기 왜 다른 부족 여자하고 왜 이걸 하냐고. 그럼 나중에 그 저기 당신 부인이 만약에 다른 부족 남자하고 결혼을 해 저기 뭐 해서 애를 낳으면 어떻게 할 거냐니까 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당연한 듯이 이제 거기 얘기를 해요. 토착민들이. 아, 내가 키우면 되죠. 내 애죠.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지역마다 그 문화 관습이라는 게 관념이라는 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백인 다큐멘터리 그 감독 입장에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들의 행동이. 그러면서 이거를 갖다가 이제 나중에 거기에 좀, 하여튼 거기 이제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한 거야. 왜 이렇게 하냐고 이제 그 주민한테 이제 그걸 물어본 거야. 왜 이렇게 다른 저기 이런 축제를 해서 다른 왜 이런 왜 저기 축제를 여냐고. 아니면 자기네 부족끼리만 하면 되지 하니까 그 당시에 그 부족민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 이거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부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서 또 피바람이 불게 된다. 이게 다큐멘터리 자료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백인 그 다큐멘터리 감독한테 저기 뭐냐 아프리카 현주민 하는 말이 이 축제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전쟁이 일어나서 어떻게 피바람이 일어나게 된다고. 그래서 전쟁을 막기 위해서 이 축제를 연다고 해요. 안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죽으니까. 자, 이게 하니까 백인 감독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이게 난잡하게 이거 섹스 축제 하는 거고 전쟁은 뭔 상관이냐고. 이거를 하지 않으면 전쟁이 일어나요. 자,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이제 보통 부족민끼리만 살고 자기끼리 축제를 하면 지역 이기주의에 빠져요. 근데 이게 이제 혈통, 피를 섞는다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부족민 여성이 저쪽에 가서 어느 부족의 남자의 씨를 받아서 여기서 애를 낳아요. 그럼 저쪽 부족에서 우리 부족의 남자의 씨를 받아서 애를 낳아요. 그럼 어떻게 피가 섞여요. 그러면서 어떻게 이질성이 해소가 돼요. 전쟁이 큰 원인이 이질성이에요. 관습과 문화 같은 게 틀리고 인종이 틀리기 때문에 이질적인 것 때문에 전쟁이 많이 나요. 그 이질적인 걸 갖다 부족 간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피를 섞어요. 그 축제를 통해서. 이제 그러다 눈 마주치면 다른 부족으로 이사 가게 돼요. 그러면서 서로 간에 왕래 이주를 하면서 어떻게 해요? 자, 그러면 왕래 이주하게 되면 저쪽 부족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저기 안 좋은 일이 이쪽 부족으로 있어. 그러면 저쪽 부족 출신들이 여기서 어떻게 외교관 같은 역할을 해요. 이게 조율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전쟁을 막아요.
자, 이게 지금도 지금 그런 부족들이 있어요, 아프리카에. 자, 이게 어떤 단계냐? 씨족에서 이제 부족 사이가 되고 부족 사이에서 부족 국가로 넘어가는 과도기 과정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보통 부족에서 부족 국가로 넘어갈 때 똑같아. 씨족에서 부족으로 넘어갈 때 크게 두 가지예요. 확실히 어떻게 해요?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완력으로 제압을 해가지고 그냥 저기 흡수를 시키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조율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연맹체가 되고 나중에 한 부족 국가로 이게 탄생을 해요. 예전에 부여에 대해서 얘기했죠. 부여도 그런 사례예요. 예전에 부여가 실질적으로 고구려보다 더 넓었어요. 근데 부여를 국가라고 하면 그게 좀 안 맞아요. 정확히 따져 연맹체, 부여 연맹체. 그 연맹체 안에 어떻게 해요? 수많은 부족이나 부족 국가들이 어떻게 해요? 씨족이나 그 당시에 씨족도 있고 부족도 있고 부족 국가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부여도 아프리카 하듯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요? 통일을 작업을 해요. 근데 이거는 그 당시에 부여는 국가로 안 봐요. 연맹체로 봐요. 자, 연맹체와 국가가 틀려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세금과 군권이에요. 세권과 군권이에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한과 군대를 보유할 수 있는 권한. 군대를 갖다가 어떻게 같이 이걸 저기 공동으로 그걸 보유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한 국가로 봐요. 근데 군대가 다 따로따로야. 군대가 따로따로고 어떻게 해요? 자기 저기 어떻게 해요? 저쪽 연맹체는 어떻게 해요? 저쪽에서 다른 애들이 쳐들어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연맹체는 어떻게 해요? 도와줄 수도 있고 안 도와줄 수도 있고. 이게 연맹체예요. 근데 지방마다 그 저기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군대를 갖고 있지만 이쪽 부분에서 전쟁에서 침범 어떻게 이거 공동의 적이라 해서 어떻게 해요? 다 같이 어떻게 가가지고 어떻게 도와줘요. 자, 이 정도가 되면 국가적인 개념이에요. 자, 이걸 갖다 연방국가라고 해요. 자, 연방국가. 자, 연방이 뭔지 알죠? 미국이 연방제죠. 그리고 저기 소련도 연방제죠. 이제 이걸 갖다 연방국가라고 해요. 어떻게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 연맹체에서 그 다음에 연방국가로 넘어가요. 이게 단계를 밟으면서 넘어가요. 그럼 우리 문화권에서 연방국가는 뭐냐? 자, 우리나라에서 연방국가가 과거에 어때요? 고구려가 나중에는 중앙국가로 이제 이게 바꿔져요. 이게 군부가 중앙에서 이렇게 통해가지고. 근데 초기에는 어떻게 되냐면, 초기에 고구려는 어떻게 돼? 연방국가 시스템이에요.
자, 부여는 연맹체에서 있다가 어떻게 이게 망한 사례고, 나라가 이제 망한 사례고, 연맹체에서 그거 연방 국가로 보지를 않아요. 그러면 연방 국가는 어디서 고구려는 연방 국가였어요. 초기에는. 나중에 중앙 국가로 이제 발돋움을 해요. 이제 중앙 국가로 발돋움하면 그 다음부터 정복 싸움이 들어가요. 그럼 중앙 국가를 언제 발돋움하냐? 광개토 대왕 때 중앙 집권화가 돼요. 예전에 다 광개토 대왕에서 설명했어요. 광개토 대왕 이전에는 어떻게 해요? 연방 국가였어요. 광개토 대왕 때 어떻게 해요? 중앙 국가로 발돋움을 해요. 정복 사업을 하면서. 그럼 광개토 대왕에 했던 군대가 어때요? 지방에 있는 부족장들이 다 있어요. 그 부족장들이 어떻게 조정 대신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국사를 논해요. 이게 연방 국가예요. 이게 연방 국가 시스템, 중앙 국가 시스템이에요. 그럼 처음에 어떻게 하냐? 여러 부족이 있으면 연맹체가 결성돼요. 이게 우리 한반도체에서는 대표적인 부여가 연맹체예요. 국가로 보면 안 돼요. 연맹체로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 저기 어떻게 보면 저기 이게 만주족 쪽에서 최초로 탄생한 국가가 뭐냐? 고구려예요. 고구려가 최초에 탄생한 어떻게 해요? 저기 연방 국가예요. 정확히 연방 국가. 그래서 나중에 광개토 대왕 때 어떻게 해요? 모든 군권을 갖다가 어떻게 중앙으로 다 집결을 시켜요. 이때부터 어떻게 해요? 중앙 집권 국가. 그 광개토 대왕 이전을 해가지고 광개토 대왕 이전에는 연방국가, 이후는 뭐예요? 중앙국가 시스템. 그럼 연맹체에서 연방국가로 넘어가요. 근데 부여는 연맹체에서 연방국가로 못 넘어갔어요. 그리고 고구려는 처음 창건할 때 어때요? 연방국가로 어떻게 해요? 창건을 해요. 이게 좀 이해가 되시죠? 이게 비슷비슷해요, 다 역사가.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정복을 해서 무력으로 깎거나 아니면 합의에 의해서 이게 어떻게 해요? 통일이 돼가지고 연방 국가가 탄생을 해요. 그러다 나중에 중앙에 걸출한 영웅이 나오면 어떻게 돼? 중앙 집권 국가가 돼요. 보통 역사 순서가 그렇게 돼요. 그러다가 나라가 쪼개지기도 해요. 옛날 진나라가 과도하게 중앙 집권 국가를 처음부터 이게 시도했다가 이게 박살이 나요.
그럼 한나라는 뭐냐? 자, 한나라는 반중앙국가와 반연방국가 두 개를 다 선택해요. 연방국가적인 성향도 있고 중앙국가적인 성향도 있어요. 왜냐면 군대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연방국가로 놔두면 얘네들이 나중에 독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군대를 갖다가 지역에다 주긴 주는데 굉장히 약하게 줘요. 중앙군을 집중을 시키고. 왜냐면 예전에 저기 여황후 집안 있죠? 연씨 집안이에요. 이 연씨 집안 옛날 고구려에서 온 사람, 고구려에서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도망 나온 저기 집안 사람들이야. 세력 다툼에서 이게 밀려가지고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그때 연왕후 집안, 저기 뭐냐, 유방의 저기 뭐냐, 저기 뭐냐, 처갓집이 다 옛날 고구려에서 어떻게 도망 나온 저기 어떻게, 역적 집안이야. 근데 이쪽으로 도망 와서 옛날에 고구려를 운영할 때 어떻게 중앙 집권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걸 갖다가 어떻게 이걸 경험을 한 거야. 운영을 하고 다 경험을 했던 양반들이 어떻게 해요? 여기에 와보니까 중앙집권 시스템을 갖다가 한나라에다가 이걸 넣으려 보니까 이게 옛날 진나라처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각 토후 세력한테 어떻게 해요? 개별적인 권한을 주어줘요. 직접 토후 세력들이 이게 다스리게끔 해줘요. 하지만 군권만은 어떻게 해요? 안 줘요. 군권은 중앙집권화를 시켜요. 지역엔 있는데 어떻게 해요? 중앙으로부터 어떻게 직접 다 이거 간섭을 받아야 돼. 왜 간섭을 안 두면 나중에 그 예전에 그 저기 뭐냐 춘추전국 시대 그 나라들이 다시 독립한다고 할 게 뻔하니까 군대를 갖고 있으면 그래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연씨 집안 사람들은 고구려라는 그 중앙집권 국가를 어떻게 오랫동안 운영해온 그 DNA가 있어요. 집안이야. 그래서 그걸 알아. 군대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저기 토 세력들한테 주면 안 된다. 군대는 안 주되 지역에 있는 저기 뭐냐 거기 그 권한, 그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지역민들한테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어떻게 그걸 갖다가 넘겨줘요. 하지만 군권은 어떻게 확실히 한나라가 중앙 집권을 잡아요. 이게 진나라와 한나라하고 정치 시스템이 틀려요. 처음에는 저기 연씨 가문에서 고구려처럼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중앙집권 국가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지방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반발이 심한 거야. 자, 이렇기 때문에 또 내전으로 또 넘어갈 게 뻔해. 그래가지고 이들의 어떻게 해요? 요구 주권을 들어주는 게 어떻게 해요? 군대 빼고는 어떻게 해요? 개별적인 권한을 다 줘요. 어지간한 거는 개별적인 권한을 줘요. 군권 빼고는.
참 외국에서 온 외교관께
네, 군권을 주면 얘네들 나중에 또 독립한다고 또 이게 할 게 뻔하니까. 어?
어, 알았어.
이게 한나라 역사예요.
영어로
어?
자, 이게 성하고 역사, 이게 어떻게 국가가 통합이 되는 거하고 이게 굉장히 돼. 왜냐면 이질적이게 되면 서로 간에 어떻게 해요? 피를 섞고 싶지가 않아요. 성관계 안 됐죠? 그럼 나중에, 자, 영상 끌고 할까요? 아이고, 아이고.
네.